안녕하세요. 재활전문가에단입니다. 자, 오늘 운동은 스미스 머신에서 할 수 있는 중둔근 트레이닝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엉덩이는 뒤태도 중요하지만 옆태도 중요합니다. 진정한 엉짱이 되려면 옆태도 살리는 그런 운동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운동을 어떻게 하면은 중둔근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끝까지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스미스 머신에서 일단 해야 되고요. 스미스 머신에 서서 일단은 이 바의 높이가 겨드랑이 주변에 오도록 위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겨드랑이보다 낮으면 안 되시고요. 바의 위치가 겨드랑이 주변에 있게끔 한 팔을 집어넣어서요. 일단은 양발을 모아서 가운데 서주세요. 그러시고, 자, 여기서 내 발 사이즈만큼 그대로 한 발 이렇게 앞으로 갑니다. 가고요. 자, 다른 한 손은 이쪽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 발을 뒤로 쭉 빼세요. 자, 이 발을 많이 뺄수록 엉덩이 옆쪽에 종방향 이쪽 부분에 확실하게 자극이 옵니다. 그래서 많이 빼주시고요. 엄지발가락으로 지지해서 그대로 천천히 앉아주시면은, 앉으면서 이 손을 또 반대로 잡으세요. 넓게. 몸이 돌아가죠? 몸이 돌아가면서 그대로 이쪽 무릎을 낮추세요. 이렇게 되면요, 준비가 끝난 겁니다. 시선은요, 공을 바라보려 하시고요. 그대로 일어섰다가 턱 인대까지 일어섰다가 다시 앉아주고요. 둘, 셋, 스톱, 넷, 스톱, 다섯, 스톱, 여섯, 스톱, 일곱, 스톱, 여덟, 스톱. 일어서면서요, 왼발 뒤꿈치를 들면서 이렇게 킥을 쳐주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고요. 발가락 가면서 앉아주고요. 일어서면서 이렇게 다시 앉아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중둔근 이쪽 지금 왼쪽을 운동을 한 거예요. 자극이 느껴지는데요. 자, 이렇게 로테이션, 그렇죠? 이 동작을 통해서 돌아가는 회전 운동을 통해서 이 중둔근 측면을 강화하는 겁니다. 중둔근의 기능이 로테이션 기능도 있기 때문에 그 로테이션 기능을 이용해서 중둔근을 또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회전축이 발가락을 지지해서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돌아가는 게 중요해요. 근데 쉽지 않아요. 좀 많이 연습이 필요하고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가운데에 서서 발을 모으시고 그 다음에 발 사이즈만큼 한 발 앞으로 갑니다. 가고요. 왼발을 뒤로 접고요. 돌려서 그대로 앉아줍니다. 준비 자세입니다. 턱까지 일어나고 있고요. 둘, 셋, 스톱, 넷, 스톱, 다섯, 스톱, 여섯, 스톱, 일곱, 스톱, 여덟, 스톱, 하나, 일어서면서 돌아가고, 둘, 셋, 넷, 높이 쑥 일어나는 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하면은 중둔근 운동이 됩니다. 네. 하고 나면 옆쪽이 자극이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해보시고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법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